그러면은 매도존이죠. 매도존. 자, 매도로 자 진입합니다. 예, 매도존입니다. 자, 매도존. 자, 체결이 안 되나요? 체결이 안 되나요? 어야야, 그냥 가면 안 돼. 자, 매도존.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존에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수급도 매도존이 나오네요. 아, 예. 자, 이 녹색선 위에 이 매도존은 제가 지난번에 특강 시간에, 토요 특강 시간에 팁으로 들었죠. 그 팁 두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자, 지금 현재 매도존에서 자, 매도로 자, 진입이 되어 있고요. 예. 자, 이제 수급만 매도로 빠져주면은 이제 참 좋겠네요. 예, 쭉쭉 수익이 납니다. 예. 매도존에서 지금 매도를 자, 해놓은 상태고요. 자, 조금씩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자, 조금씩, 예, 그렇죠. 예, 쭉쭉. 자, 예. 자, 쭉쭉 한번 밀고 내려가 봐라. 그러죠? 예. 자, 멈칫멈칫 하나요? 자, 멈칫멈칫 하나요? 자, 얼마요? 지금 아직 20만원은 아직 안 됐죠? 아, 20만원 됐으면 일단 요 시가 정도에서 일단 한번 자, 입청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또 올라가네. 자, 요 시가, 예, 예, 거기에서 자, 그렇죠? 자, 입청하자. 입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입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자, 23만 1,000원 자, 수익을 또 입청합니다. 자, 우리는 장만 열리면은 수급맨이죠. 예, 수급맨. 그렇다고 조폭 아닙니다. 어디 뭐 일수 나와가지고 일수 받는 그런 수급맨이 아니고, 우리는 화이트 칼라, 장만 열리면은 수금하는 수급맨. 요 위가 매도존이죠. 요 위가 매도존. 예, 매도존인데 여러분들 요 수급은 양수급인, 그 당시에는 이렇게 둘 다 플러스죠.
근데 왜 매도를 했느냐? 요거는 우리가 지난 특강 시간에 그 팁을 드렸죠. 팁을 드렸는 두 번째 팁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매도를 해가지고 23만 1,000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우리 그 매도존에서 매도한 것이 지금 이 저점을 오네요. 자, 저점 오면은 또 이거는 매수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래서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예. 자, 매수존이죠. 예, 그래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매수로 진입했고요. 빠져주면은 요 밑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예, 빠져주면은 자, 밑에서 기다립니다. 예. 자, 쭉 올라오네요. 자, 빠져주면은 자, 매수존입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야, 우리가 그 아침에 그 매도한 것이 그게 참 저점까지 왔네요. 예. 자, 녹색이 매도존에 걸릴 때는요, 이 저점을 깨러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지금 매수로 진입이 되어 있고요. 다시 빠지나요? 뭐 빠지면은 추가하면 되고. 자, 수급이 매수니까 줄줄이 자, 매수를 받으려고 줄을 세우겠습니다. 자, 추가되나요? 추가가 차라리 추가되는 게 나아요. 차라리. 예. 자, 추가됩니까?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추가한 것은 요 위에서 자, 익청하기로 하고요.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추가한 것은 자, 익청하자. 자, 그렇죠. 자, 익청하자. 자, 지금 추가가 되어 있고요. 추가된 것을 지금 익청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추가한 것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빠져주면은 추가하고요. 올라오면은 익청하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인데요. 예. 자, 일단 직전 고점에서 익청을 해놔놓고 다시 저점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자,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익청을 했습니다.
자, 40만 6천원요. 자, 이제 또 일당 100을 향해서 한 계단, 한 계단, 194계단을 향해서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거는 여기가 지금 매수존이죠. 여기가 매수존, 매수존. 예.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가 있죠. 요 수급이 매수가 있다. 예, 그래서 자, 40만 6천원. 자, 수익을 확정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매도존을 보고요. 쌍매도존이죠. 매도존을 보고 지금 지금 추가가 되어 있고요. 요거 올라오면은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즉 세 번째가 추가가 되는데요. 예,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된 것은 이제 꽃놀이패로, 꽃놀이패 여기입니까? 아, 여기서 자, 기다리고요. 자, 여기서 기다리고. 그래서 요 숫자상 지금 계산이 잘못됐나요? 그죠? 우리가 지금 550555로 지금 올라오는데, 그죠? 여기가 아닌데. 그럼 이걸 갖다 다시, 그죠? 55를 진입해야 되는데, 그렇네, 그죠? 55를. 자, 요걸 갖다가, 아니, 요걸 갖다 5, 5, 5죠, 5. 자, 5, 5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꽃놀이패로, 자, 익청하면 되죠. 아, 지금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존. 예, 쌍매도존이죠. 자, 쌍매도존에서는 꽃놀이패죠. 예. 자, 요것도 익청하고, 예, 그렇게 쓰고, 자, 익청했습니다. 자, 그것도 익청한 것 같고, 또 위에서 기다리고, 자, 꽃놀이패로 가져가겠습니다. 예.
이걸 자, 여기죠. 예, 55에 또 기다리겠습니다. 예. 자, 지금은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 자, 초록, 녹색선과 하늘선 위에 지수가 있죠. 예, 이럴 때는 두 개 위에 있으니까 쌍매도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다. 예, 따질 필요가 없어요. 내가 매도해도 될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쌍매도존. 예, 자, 추가가 됐습니다. 자, 또 추가한 것 가지고 또 밑에서 기다리고, 밑에서 자, 익청을 기다리고요. 예, 지금 꽃놀이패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면은 추가하면 되고요. 자, 쌍매도존입니다. 자, 그렇죠. 자, 쭉 빠져봐라. 쭉쭉 빠져봐라. 예. 그렇죠. 예, 자, 또 익청하자. 자, 지금 꽃놀이패입니다. 예. 자, 또 익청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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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청하자. 예, 그렇게 해서 자, 그것도 또 익청을 했습니다. 자, 바로 내려옵니까? 자, 그러면 요것도 또 익청하고요. 자, 수금하는 재미가 솔솔하죠. 자, 요것도 익청하자. 그렇죠? 예, 그것도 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그것도 이제 익청이 됐고요. 자, 올라오면은 추가하기로 하고, 자, 익청한 것 가지고 추가하기로 하고, 예, 이것이 바로 꽃놀이패입니다. 자, 쌍매도존에서 즐기는 꽃놀이패. 이거는 뭐 한 이 정도였어. 자, 만세 부릅시다. 자, 만세, 자, 만세 부릅시다. 부르고 다시, 자, 자, 이 정도에서, 야, 예, 자, 만세 부릅시다. 만세. 아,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자, 한 개 한 개 할까요? 두 개를 조금 더 봐도 내려도, 자, 내려도 될 것 같은 뒤, 자, 일단 하늘선 아래로 빠질 때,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청했습니다. 예. 자, 86만 9천원. 짠, 짠, 짠. 자, 100에 이제 10만원, 14만원 밖에 안 남았네요. 자, 그것은 지금 요 위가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다. 쌍매도존. 예. 바로 지금 여러분들은 쌍매도존의 위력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요 직전 고점에서 매도를 했으면은 정말 좋았는데, 너무 빨리 조금 매도를 한 감은 진입한 감은 있었지만서도 올라오면은 쌍매도존이 된다라고 보고 선진입을 했어요. 그래도 86만 9천원. 자, 오늘도 한 계단 한 계단 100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국선을 마감합니다. 오늘 87만 5천원 오늘 마감을 하고요. 오늘 우리가 매매를 한 거 보면은 아침에 바로 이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이 매도를 해가지고 요 수익을 취했습니다. 예, 그리고 보면 오늘 매도는 아주 대체로 고점, 저점, 고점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매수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요 기회를 살리지는 못했고, 자, 오늘은 일당 100은 못했지만서도 월천은 했습니다. 월천. 이렇게 하고요. 잠시 후에는 나스닥과 항생을 컴을 옮겨서 자, 수급표를 제공하겠습니다. 자, 오늘 국선만 하시는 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장에서 뵙도록 해요. 예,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열공님 적토마네 한라산님, 예, 우리 행운님, 예, 장미님, 대박님, 이동산님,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수기님, 은빛길님, 골드님, 예, 예.